서울 지하철, 제 삶의 지도. 어릴 때부터 서울 지하철은 제 삶의 지도 역할을 해왔습니다. 학교, 학원, 친구 집, 취미활동 장소까지 서울 곳곳을 오가는데 지하철은 필수적인 존재였죠. 지하철역마다 저마다의 추억들이 쌓여있고 그 추억들은 제 삶을 더욱 풍요롭고 감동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어린 시절 설렘 가득했던 지하철 첫 승차. 초등학교 때 처음 혼자 지하철을 탄 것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어른들의 말을 따라 티켓을 구매하고 자동문을 열고 닫는 순간 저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아이가 된 것처럼 느꼈습니다. 마치 모험 영화의 주인공이 된 기분이었죠. 지하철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도시 풍경은 저에게 신비롭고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 중학교 친구들과 쌓은 추억. 중학교 시절에는 친구들과 함께 지하철을 타고 학교를 다니며 수다를 떨었습니다. 학교에서 있었던 재미있는 일, 좋아하는 연예인, 꿈에 대한 이야기까지 지하철에서 나누었던 수많은 대화들은 저희 우정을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가끔은 지하철에서 몰래 간식을 먹기도 하고 숙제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지하철은 제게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친구들과 소중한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었죠. 고등학교, 꿈을 향한 열정 가득했던 지하철. 고등학교 때에는 지하철에서 꿈을 향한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학교가 끝나면 곧바로 학원으로 향하는 지하철에서 저는 시험과 과제에 대한 걱정보다는 다가오는 미래에 대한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가끔은 지하철에서 졸린 눈을 비비며 책을 읽기도 하고 단어를 외우기도 했습니다. 지하철은 제 꿈을 향한 여정을 응원해주는 조용한 동료였죠. 성인이 된 후 지하철에서 느꼈던 감동. 성인이 된 후에도 지하철은 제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출퇴근길 지하철에서 그리고 외근을 이동하면서 저는 다양한 사람들을 보며 세상을 관찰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노력하는 사람들, 서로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주는 사람들, 예술혼을 드러내는 길거리 연주자들, 그들의 모습들은 저에게 감동을 주고 힘을 줍니다. 서울 지하철의 장점은 짧은 간격, 평균 23분 간격으로 운행되는 열차는 승객들의 대기 시간을 최소화합니다. 빠른 이동 속도, 지하철은 지상 교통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이동하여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환승, 대부분의 역에서 다른 노선으로 손쉽게 환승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 역에는 화장실, 편의점, ATM, 매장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탄소 교통, 지하철은 지상 교통에 비해 훨씬 적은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여 환경 오염을 줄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은 제 삶의 지도, 그리고 세상을 보는 창. 이처럼 서울 지하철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제 삶의 지도 역할을 해왔습니다. 지하철역마다 쌓여있는 추억들은 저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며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줍니다. 또한 지하철은 제가 세상을 보는 창이 되어줍니다. 지하철에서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과 그들의 이야기들은 저에게 세상은 넓고 풍부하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서울 지하철 개통 50주년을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